자, 이걸 선생님 라이트. 자, 34페이지 13번 문제풀이입니다. 자, 복이차식 인수분해하는 문제입니다. 아하, 그럼 제일 먼저 이제 안찬 선생님 모셔와야죠. 자, 안찬 선생님을 모셔왔더니요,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선생님, 아, 요거는요, 인수분해가 안 돼요. 아하. 자, 복이차식에서 치환해가지고, 그죠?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, 선생님? 이게 아니라 항을 3개를 4개로 바꿉니다. 자, 항을 3개를 4개로 바꿀 때 유의점은 모모 제곱 마이너스 모모 제곱이 나오도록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항을 3개로 4개로 바꿔줄 거냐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가 선생님이 어떻게 쓸 거냐면, 아하, 18x제곱 플러스 81 쓰고요. 마이너스 9x제곱을 쓰겠습니다. 아하하. 자, 왜 이렇게 됐냐면요. 이렇게 되면요, 여기가 있잖아요. x제곱 플러스 9에다가 제곱이 완전 제곱식이 되고요. 여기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아하. 그래서 자, 복이차식에서 안찬 선생 모셔와서 안 되면, 그죠? 아, 이렇게 항을 3개로 4개로 만들더라. 자, 그래서 이거는 a 플러스 b 요거부터 적겠습니다. A 플러스 b 그리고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. 끝났습니다. 그죠? 근데 다른 풀이법도 있습니다. 자, 이게 복이차식이긴 하지만 이거 너희들 텐공식에 보면 이 공식이 있지 않습니까? 아, 텐공식으로도 풀 수 있다는 거는 참고적으로 알아둡니다. 이건 이제 방법 2입니다. 이건 특별한 경우니까. 자, 사실 뭐 이렇게도 풀 수 있다는 거 한번 잠깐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우리 텐공식에 이렇게 된 거 있으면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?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과, 그죠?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문제 이렇게 딱 보면은, 아하, 자, a를 x라고 생각하고, 그지? b를 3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까? 아하하. 그럼 어떻게 된다는 소리입니까? 이것도 똑같이 마찬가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가 나오죠. 그죠? 뭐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게 합니다. 아무튼 복이차식은 원칙은 자, 안치환이 안 되면 3개를 4개로 바꿉니다. 자, 이걸로 기억합시다. 여기까지입니다.